여기 저기 또 우리 시장 우리 터줏대감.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추운데 어떻게 잘 입고 오셨네?
예.
이건 콩이 이렇게 많아.
아, 콩을 많이 땄어.
아이고, 이게, 이게 울타리 콩인가요, 어머니?
많이 열어갖고. 예.
이게 진짜 맛있는데요.
예.
요 콩이.
이거 탱자 봐봐, 탱자.
예. 아, 그러니까 탱자도 찍을게요. 요 탱, 아.
저리 돌아보고 올게.
콩, 콩이랑. 이거 이렇게 한 소쿠리 얼마예요?
오천 원.
까는 풀짝도 안 나겠네.
<laughs>
<laughs>
사다 먹은 사람은 사.
예, 요거 밥에다 놔, 놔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예.
예, 아이고. 이거 또 여기 또 탱자 나왔네, 오늘.
예, 탱자를 그렇게 이틀을 땄어.
아이고, 많이도 가져오셨네.
이봐요, 손을 찔러갖고요. 손이 찔러도 이,
손 찔러갖고 또 이제 파스 붙였구만, 다.
예. 어떻게 아프던가?
아이고.
가시가 없죠.
탱자가시가 장난 아니에요.
한번 찔르면 그냥 꾹꾹꾹꾹 그냥 어, 저, 애려, 애려.
예, 예, 예. 그리고 이거 얼마예요, 저 탱자는?
그게 삼만 원.
삼만 원.
응, 하나에 오 킬로그램 오백.
오 킬로그램 오백. 이게 한 푸대에 삼만 원씩이랍니다. 탱자. 탱자는 이거 지금 진안밖에 없네요. 아, 이게 탱자. 어, 아이고, 못 들겠네. 삼만 원. 오 킬로그램 오백. 오 킬로그램 주고 더 오백을 더 주네요.
아이, 그러니까 인터넷 해갖고 사가면은 돈을 넣어주더만 그렇게 괜찮아?
예.
그거?
예, 그것도 괜찮죠.
아, 그 사람은 어떻게 그런 짓을 해요?
예. 이렇게 탱자.
응.
아, 진짜 좋은 거네. 탱자 삼만 원씩. 이게 원래 오만 원씩 파는 건데 우리 어머님이 지금 이만 원 깎아가지고
응. 응, 삼만 원.
삼만 원에 팝니다. 진안 산골 탱자.
나나 따올까, 딴 사람 못 따와.
예, 탱자는 특히, 예, 만병통치약이라고 할 정도로 우리 사람들 몸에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탱자가, 어, 우리 몸에 아주, 예, 좋은 역할을 많이 합니다. 가을철 보약 탱자입니다. 탱자. 여러분 탱자 탱자 하지 마시고 이 몸에는 최고 좋은 탱자 한번, 예,
아토피도 좋고, 머리, 머리 아픈 데도 좋고,
예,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머리 아프고 그런데 다 좋죠?
예, 기관지도 좋고.
뭐 기관지, 피부, 뭐 그 혈액순환, 면역질가 다 좋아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 탱자,
아, 옛날에 두드러기 나서 막 그 안 났으면 이놈 따다가 그냥 그놈 저 물, 물 먹으면 그냥 나사.
예, 발랐어? 아, 물 먹으면, 예, 진안산골 탱자.
응. 응.
여러분 탱자 한번 꼭 한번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인터넷, 응. 오 킬로그램 오백.
예. 하여튼 어머니 많이 파시고요. 예, 건강하십시오.
진안장날 오일장 풍경입니다. 진안 장날은 매월 사일과 구일, 십사일과 십구일, 이십사일과 이십구일에 열리고 있습니다. 진안장날 전통시장 여러분 구경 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많이 파십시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닐은 얼마예요?
<laughs> 예?
비닐은 얼마야?
이, 이십만 원이요?
까지버섯이라 아버님?
예.
아이고, 잘 많이 따오시네. 얼마씩 해갖고 이렇게?
많이, 많이 썼어.
얼마씩?
이 만 원.
만 원. 만 원. 아, 만 원이면 좋네요.
<laughs> 많이 드렸어, 내가.
예.
만 원에 떨어지면 주란 게
이러?
야.
비슷하단겨.
까지버섯. 아, 까지버섯. 직접 우리 아버님이 따신 까지버섯이네. 야.
아, 그냥 줘요, 만 원에.
만 오천 원이요.
에이.
까지버섯 만 원.
아이, 비슷하단 게. 아, 이거나 이거나 비슷하단게요.
담아보면 되고. 그래, 가지 다 보여서.
표고버섯도 있고, 울음도 있네. 울음 얼마예요, 아버님?
어?
울음. 예.
울음 오천 원.
아따, 울음도 따오셨네.
여기다 그냥 담아요. 여기다가.
거기다가?
예.
울음. 울음이 그냥 아주 답니다. 산에서 가을에는 이렇게 저희 배고플 때 어릴 때 이게 울음 따먹었던 기억이 나네. 능이버섯 있네. 능이버섯은 이십만 원 아버님?
예, 예.
능이버섯도 있네. 이게 아주 우리 아버님이 산꾼이십니다. 그래가지고 네, 아버님만 다니는 산에서 따오신 거랍니다. 능이버섯 이십만 원.
아저씨는 저기 썰이 뭐 싸, 썰이 올 때 따는 썰버섯이라고.
아니 잘 아니 우리
가지, 가지.
가지버섯이 가지 가지 가지버섯이요.
근데 우리 사장님 잘 사가시는 거 마냥 다 이렇게 해갖고.
말려놨다가 잡수야겠네, 아저씨.
예, 가 말려야지.
네. 소금물에다 감싸놨다 시원해나 잡숴도 돼.
저거 찌개 해 먹으면 맛있어요.
싸, 싸운 거 했어. <laughs>
아니,
아이고, 그게 만 원어치만 그냥.
아, 이만 원.
아, 이만 원어치.
사, 사장님, 사장님 땡 잡으셨구만. <laughs> 근데 아버님 어차피 털어버려야지, 그거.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아, 그러면요.
예, 예, 예.
<laughs>
많이 가져갔어요.
많이 파시고, 이것도 안에도 뭐 들었어?
무슨.
울음 한번 열어줘봐요.
울음들 쓰고.
이야, 많이 따왔구만, 울음을.
오만 원 사가세요?
아이고, 이렇게 울음을 많이 따오셨구나, 우리 아버님이. 산에서 이렇게 넝쿨에서 울음이 이렇게, 야, 여기 좋습니다, 울음. 요거 좋네, 요거. 야, 이게 이렇게 딱 가지가 벌어졌네요.
그건 진짜 또.
네이 크로버네. 야, 이게 여기 알이 그냥 그 꿀입니다, 꿀. 여기 이제 씨도 있고 이게 울음이 아주 사람에게 좋습니다. 몸에 좋은 울음입니다.
예, 울음이 이게 예, 약이 된다고 합니다. 울음 넝쿨도 뭐 물 끓여 먹고 그러잖아요, 아버님. 음. 아, 구경 잘했습니다, 아버님. 이게 닫아놓고, 야, 한, <laughs> 하나 주시면 아버님.
하나 잡수 걸세?
한 소쿠리에 오천 원씩 파네요. 예, 아이고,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이야, 진짜 기가 막히네요. 음,
갈 거예요.
와, 진짜 꿀이네요, 아버님.
우리지?
나, 저 몇 년 만에 처음 먹네요.
처음 <laughs> 내가 그래서 한번 먹어보라고 그래.
예, <laughs> 예, 예. 아,
참 달단 게.
음, 완전 나네요. 요 씨까지 다 깨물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이까지 먹는 거예요, 원래.
네. 아이고. 아, 다 먹었습니다. 야, 아버님 덕분에 제가 침이 솟네요. 예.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홍보 잘 할게요. 예, 오늘 많이 파시고 아버님. 예. 야, 진안 울음입니다. 진안 울음. 진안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나오세요, 아버님.
예.
이, 이거 뭔 버섯이야? 이렇게 적어.
그 밀고
어? 밀버섯. 밀버섯. 이거 이제 한 소쿠리 얼마씩이요?
말해.
만 원씩. 야, 아따, 적은 거 이렇게 밀버섯 이게.
전화비 주다.
예, 애기 때 이렇게 따온데 요건 진짜 맛있겠네요.
맛있어요, 다.
이, 이, 이것은 무슨 버섯이요?
이게 챙이버섯, 챙이버섯,
요 버섯도, 예? 챙이버섯?
새꼬버섯.
새, 아, 아, 그거 다발, 다발버섯, 그 저기, 새코버섯? 음, 요거 새코버섯이구나.
소나 밑에서 막,
그러니까, 예, 다발 방패버섯이라고 저기, 그냥 새코버섯.
예, 소나 밑에서 난 거.
이 소나무 밑에 있죠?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
아이고, 까치나무 둘러치고 나오네, 그냥. 그거 뜯어내기라고 그냥.
아,
딴 거예요?
이 우리 어머님이 다 산에 다녀요.
예, 내가 따왔어.
응, 응, 우리 어머니.
내가 따왔어.
조그만 하셔도
소나무 밭에서 난 거야.
응? 이게 다, 이게 다 먹는 거지요?
소나무 밭.
다 먹, 먹는.
솔 솔리 가시나무 속에서
예, 요거, 야, 새코버섯 요거 진짜 귀한 겁니다. 다발 방패버섯이라고 해서 요거 아주 맛있습니다.
괜찮아. 다 맛있네.
밀버섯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또 여기도 나왔네. 예. 단풍깻잎도 있고 토란도 이렇게 해가지고 줬고. 많이 파십시오, 어머니. 야, 또 이렇게 고들빼기 아주 좋네. 고들빼기가 아주 그냥 크네. 나와있어요? 네. 아이고, 이거 호박, 애호박잎을 이렇게 가져오시라고 고생하셨네.
진안장날 전통시장으로 여러분, 예, 구경도 하시고 한번 몸에 좋고, 예, 맛도 좋은, 예, 산나물과 그리고 야채, 채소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진장 행복한 방송이었습니다.